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찾아드렸죠. 제가 조만간 강하게 움직일 세력주 놓치지 말라고 한 종목들 요것도 한번 보시고요. 요 종목 말고도 조금 후순위로 좀 볼만한 종목들도 또 찾아봤는데 차트 괜찮은 게 있어서 이렇게 분석을 해드립니다. 한번 요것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리메드라는 종목이 있고요. 얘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요, 차트가 이렇게 계속 흔들다가 지금 뭔가가 이렇게 우상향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정배열 초기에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이시라 그러면 요 61선 이탈하면 손절하시기 바라고요. 중장기적으로 얘가 흔드는 모습이 중장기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여기 3,000원만 이탈, round figure 3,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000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중장기적으로 관심 가지고 3,000원 이탈하면 일단은 칼 손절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뭔가가 세력들이 뭔가 차트 배열을 만들어가는 흐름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변동성이 너무 심한 거, 잡주처럼 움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한화투자증권이에요. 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도요, 뭔가 지금 이렇게 있다가 지금 변동성이 많아졌거든요. 지금 이러다가 지금 한번 지금 정배열 초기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얘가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차트 배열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여기 121선, 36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 중기적으로는 요 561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한번 분할, 중기는 이렇게 분할 매수겠죠. 그리고 단기는 이렇게 분할 매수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지금 세력들이 뭔가 개미를 자꾸 흔들려고 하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가 요것도 지금 가상화폐 관련주죠. 얘도 지금 한화투자증권도 뭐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여 있고요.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도 가상화폐 관련주로 지금 이렇게 엮여 있죠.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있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7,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한번 round figure 생각을 해보시고요. 지금 배열상으로 보면은 얘보다는 지금 한화투자증권이 좋아 보인다. 그래서 지금 61선, 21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정배열 초기고요. 얘는 지금 한번 올랐다가 눌림목에서 올라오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요 61선 위로 딱 올라서고 21선 위로 올라서면은 이렇게 눌렸다가 가면은 21선이 61선 데드 크로스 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서 다시 배열이 정배열로 만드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가 21선 계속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났다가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가면 한참 있다가 가겠다는 표시거든요. 그래서 요거보다는 한화투자증권이 조금 더 빠르게 쓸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한화투자증권을 1순위로 보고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를 2순위로 보면서 한번 요거 전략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좋아 보이는 종목이 녹십자예요. 녹십자고요. 녹십자가 지금 이렇게 뭔가 가려고 준비하다가 한번 이렇게 눌렸습니다. 눌렸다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 241선을 이렇게 지지하고 이렇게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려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여기 지금 갭 띄운 자리만 메꾸지 않으면은 얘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갭 띄운 자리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혹시라도 이렇게 눌리면은 한번 이렇게 딱 가는 흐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각도로 보면 내일도 이렇게 갭 띄어서 한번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단기 대응 잘 하시는 분들만 관심 갖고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좋은 흐름이 나왔다라고, 이 캔들 차트 흐름이 좋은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녹십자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아주IB투자, 아주IB투자가 얘도 이렇게 갔다가 한번 눌렀거든요. 근데 다시 가려다가 한 번 더 눌렀다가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61선 여기를 눌렀다 왔거든요. 이것도 61선 손절라인 잡고 한번 이렇게 한번 가는 흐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주IB투자요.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현대퓨처넷이에요. 현대퓨쳐넷 얘도 지금 잔뜩 뭔가 흔들고 있습니다. 흔들고 있다가 지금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얘는 스윙 중기로 3,500원짜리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박스권은 여기 3,500원이고요. 추세선상으로는 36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이렇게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마지막 종목은 3일이고요. 요거는 좀 하이 리스크 합니다. 하이 리스크 하고요. 지금 뭔가 흔드는 모습이 급등할 수 있는 급등 패턴의 종목이고요. 얘가 한번 이렇게 쏘면은 이렇게 직각으로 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다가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얘가 어떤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세력은 안 빠졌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기 대응 잘 하시는 분들 여기 상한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는 흐름이고요. 내일 당장이라도 쏠 것 같은 그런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 단기 scalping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은 내일도 한번 해보시고요. 시간에서 움직였나요? 시간에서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그리고 스윙 단기로만 보시는 잘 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요런 자리 내려오면 한번 분할 매수해 보시고 요렇게 한번 쏘는 흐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세력이 안 빠진 차트 흐름이다 라고 요렇게 좀 보여지고요. 흐름 자체가 지금 뭔가 강하게 올릴 것 같은 차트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도 먹어줘, 이 박스권을 먹어줬거든요. 지금 여기를 다 먹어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윗꼬리가 달렸는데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 근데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요. 아까 링네트 분석을 해드렸는데 요게 이거랑 차트가 좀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꼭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상승했다가 장기간 눌렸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요게 감성코퍼레이션이랑 비슷합니다. 차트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눌렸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561선에서 이렇게 유의미하게 이렇게 장대 양봉이 이렇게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오고 이렇게 갔거든요. 그래서 얘도 한번 이렇게 했다가 얘처럼 이런 식으로 갈 확률도 있으니까 요거 비교해 봐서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링네트요. 이렇게 했다가 한 번 더 눌렸다가 이렇게 돌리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 대신 4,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데 4,000원 이탈하면 이런 칼손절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역배열로 갈 수 있으니까 언제 올라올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시장이 참 어렵지만은 그래도 세력 있는 종목들로 한다라 그러면 다른 사람들보다 수익이 좋으니까 이런 것들 위주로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